백두대간의 중심에 자리 잡은 경북 문경. 예부터 산 좋고 물 좋기로 이름난 고장인데요. 번잡한 세상사를 잠시 내려놓고 하염없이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한 폭의 그림 같은 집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드높은 하늘과 청명한 햇살을 너그러이 품어하는 집. 정원 곳곳에 놓인 작품들을 보면 이곳의 정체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조심스레 집 안으로 들어서면 미로처럼 공간이 이어지고 저마다 제각기 다른 형태와 빛깔의 도자기들이 각자의 자리에 맞춤하게 들어앉은 집. 이곳에 놓인 수많은 작품들은 한 도예가의 호기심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30여 년 전 이곳 문경의 터를 잡고 좋은 흙과 공기를 친구 삼아 만들어낸 작품들. 그의 그릇은 문경의 자연을 꼭 닮아 있습니다. 햇살이 좋은 아침, 물레 앞을 떠나 정원에 나온 유태근 작가. 95년 일본 유학 시절부터 하루도 거른 적이 없는 스케치 작업입니다. 자연의 생생함을 그릇에 고스란히 옮겨 담는 작업. 마당에 흩어져 피는 들꽃이며 나무들도 틈틈이 스케치북에 그려둡니다.
대부분이 이제 작품을 들고 이제 숲이나 어떤 이런 들판에서 그냥 어슬렁거리다가 눈에 보이는 거를 그냥 바로 그리는 거예요. 그냥 그게 가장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포인트적인 부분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실내에서 그러면은 바깥에 그 햇빛이나 어떤 물, 바람 어떤 이런 상황은 전혀 모르거든요. 그랬을 때 좀 더 이제 작품의 생명력을 불어넣는다고 볼 수 있다고 봐요.
지천에 널린 소박한 생명들은 여지없이 모두 그의 그릇에 담겨집니다.
저는 모든 생물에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사람의 어떤 그 말하고 똑같이 알아듣는 파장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도 어떤 저의 어떤 그런 그 음악과 그 다음에 나와서 따먹으면서 한마디 하는 거 다 어떤 그 소리를 듣는다고 보기 때문에.
햇빛에 반짝이던 포도알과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던 나뭇잎. 그 느낌을 그대로 그릇에 옮기는 시간. 그릇에 그림을 그릴 땐 스케치북과는 사뭇 느낌이 다릅니다. 자신의 손으로 직접 빚어낸 그릇에 생명력을 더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뽀얀 그릇 위에 붓을 움직이는 동안에도 조금 전 마당에서 느꼈던 신선한 공기를 떠올립니다. 자연이 주는 생동감을 최대한 잘 담아내는 것이 그의 바람. 안료 또한 가장 자연스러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냅니다.
이건 일본에서 그 제가 공부할 때 사용하던 그 안료예요. 코발트 안료인데 몇 종류를 이제 섞어서 저만의 어떤 브랜드를 이제 칼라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예요. 물론 뭐 코발트 칼라 다 비슷비슷하지만은 자세히 보면은 칼라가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제 좀 깊은 맛이 나는 게 있고 그렇지 않는 게 있고, 저는 이제 그거는 이제 그 흙과 그 다음에 그 안료와 그 불과, 자, 이게 가장 잘 만든 이제 칼라를 택해야 되는 거죠.
도자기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사용하게 되는 코발트 블루. 하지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코발트 안료는 단번에 얻어진 색깔이 아닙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얻어낸 빛깔인 거죠.
명상하는 사람 호흡법하고 이제 똑같은 어떤 그런 이제 저기네요. 왜냐하면 선이 길게 갈 때는 숨을 한참 동안 멈춰야 되고, 짧을 때는 해야 되고, 뭐 어떤 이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왜냐하면 호흡을 하게 되면 흔들리니까 붓이 이제 흔들리면 안 되니까.
그릇을 만들다 보면 마음 공부는 덤으로 하게 됩니다. 명상을 할 때처럼 들숨과 날숨을 깊게 하게 되고 그릇에 그림을 그리거나 색을 넣을 땐 저절로 평온한 마음이 되기 때문이죠. 손과 붓이 지나갈 때마다 자연스러운 선과 면이 만들어집니다. 같은 그릇을 만들더라도 그날그날 영감에 따라 조금씩은 다른 작품들이 완성됩니다. 사실 사람의 손으로 빚어낸 그릇은 하나도 같은 것이 없습니다.
이 꽃이 손에 어떤 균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오늘은 도시에서 조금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네 전통 음식을 연구하는 분들입니다.
음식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이걸 택하는 거예요.
네. 아.
왜냐하면 대부분 잘 모르는 사람은 반듯한 게 이런 사람들. 제가 이렇게 안 깨고 놔놨는 이유는 그만큼 쓰임새가 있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놔놨는 거야.
그쵸, 그쵸.
예.
예.
벽에 걸어두고 감상만 해야 하는 여느 예술작품과는 달리 일상 속에서 제 쓰임을 다할 수 있어야 하는 작품 도자기. 작업을 할 때마다 늘 염두에 두는 지점입니다.
또 한 가지가 요거였어요. 코로나. 매일 똑같은 오늘 먹었던 밥이 한 2, 3일 지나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니까 계속 집에서 이제 머물면서 먹는 분들이 조금 이제 이야기 소재도 좀 적어지고 답답하기도 하고, 자, 그러면은 나는 작업하는 사람인데 뭘 바꾸어주면서 뭔가 어떤 그 역할을 해줘야 될까라고 생각하다가 식탁에 그릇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게 뭐 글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요게 민들레 홀씨, 그 힘들고 어떤 좋은 일들이 막 이렇게 많이 그거 해라 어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 디자인.
날 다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예. 예. 제 그릇의 특징이 요 뒤쪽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적어도 이 정도 큰 접시 같으면 굽이 이만큼 넓어야 돼요. 그렇죠? 저는 이렇게 좁게 했어요. 좁게 했는 이유가 우리 고려시대 그 청자 그릇들 보면 굽이 다 좁아요.
네.
위에는 넓은데 옆에서 보면은 바란스가 굉장히 재밌어요.
멀리서 온 손님들을 그냥 보낼 수 있나요? 작품 감상을 마친 손님들에게 차 한 잔을 권합니다. 같은 음식도 어떤 그릇에 차려내느냐에 따라 먹는 맛과 보는 맛이 완전히 달라지는 법이죠. 그릇과 음식에 관해 두런두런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이 모든 시간이 배움이 되고 영감이 됩니다.
서로가 그 서로의 분야를 조금만 알아야 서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뭐 어떤 이런 부분들을 아, 치수가 조금 컸으면 좋겠다, 한 1cm 낮았으면 좋겠다, 이게 작업하는 사람은 그걸 못 봐요.
그런데 손님들이 뭔가를 발견한 모양입니다.
대단하시네.
저렇게 생긴 거, 이런 거, 이런 게 진짜 많아요.
대단하시네.
예.
저도 이제 이 가마터 가서 이렇게 주워 오는데 이게 그런 거예요. 이걸 이렇게 탁 잡아보면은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걸 항상 옆에 놔놓고 이러는 이유가 나도 요 느낌의 그릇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기를 받으시는구나.
그렇지. 이게 내가 느낌을 모르고서는 못 만들잖아요.
어린 애들이 집에 있는 데는 이런 걸 하나 툭툭 던져놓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 집안에는 온통 디지털밖에 없잖아. 이거는 굉장히 조선시대잖아. 아날로그잖아. 근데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이렇게 적절하게 이렇게 믹싱 되는 거예요. 어떤 이런 게 굉장히 어떤 그
제각각 개성 있는 생김새. 일일이 손으로 빚어 만들어 따뜻한 온기를 품고 있는 그의 작품들. 찍어낸 듯 매끈한 디지털 세상 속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가치입니다.
이렇게 잘라줘야 내년에 여기서 또 가지가 막 붙어요.
우리 샵에 좀 씁시다 이거. 아, 내년에 받으세요. 선물을 주시는데.
햇살 가득한 창문 앞에서 물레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의 손을 거치기만 하면 금세 그릇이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방금 빚어낸 그릇 위에 문양을 하나 둘 올려봅니다. 유태근 작가의 작업 과정에는 지극히 아날로그적인 것들이 많은데요.
스페인에 갔던 나무로 한번 해봐야 돼요.
여행 중 하나둘씩 가져온 나뭇가지들이 대표적입니다. 스페인, 하와이 등 여행지에서 가져온 나뭇가지를 들고 그릇에 선을 긋고 있노라면 세상을 향한 호기심이랄지 여행을 통해 얻은 추억들이 오롯이 그릇에 새겨지는 듯 합니다.
이제 해외에 가면은 늘상 이제 뭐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이 사진도 찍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또 물건도 사오고 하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갔던 흔적이나 기억들을 남기겠지만은 저는 이제 물론 저도 그렇게 하지만은 저는 이제 그 다른 분들하고 이제 다른 게 항상 그 나라에 가면은 이렇게 그 나무 조각이라 이런 어떤 그 부분들을 항상 가져옵니다. 이제 가져와서 제가 작업하는데 찍기도 하고 끌기도 하고 또 이걸로가 사인도 하고 그러면서 그때의 어떤 기억들을 약간 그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살 끄잡아낸다고 해야 되나? 그때 어떤 그 즐거웠던 기억들을 가지고 작업하는데 굉장히 조금 안정감, 활력, 뭐 어떤 이런 부분들을 좀 찾는 것 같더라고요.
또한 마당 한편에는 유태근 작가가 직접 만든 전통 가마가 있는데요. 본의 아니게 가마에 불 떼는 작업을 한동안 쉬고 있습니다. 무려 3개월 동안 그의 작업을 중단시킨 주인공은 어디선가 홀연히 나타나 가마 안에 자리를 잡고 새끼를 낳은 고양이입니다. 차마 내칠 수가 없어서 녀석들에게 가마를 양보한 지 어언 3개월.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킨 그의 가마에서 소중한 생명들까지 태어난 셈입니다.
이 흙덩어리의 이름이 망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망댕이라는 이름은 옛날에 망개를 가지고 이 가마를 지었다고 이 망댕이라고 어떤 이름이 붙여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가마에 한 5,000개 가까이 이 흙덩어리가, 망댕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아마 그 여러분들 이걸로 같이 이 망댕이 한 개가 옆에 겹겹이 이렇게 쌓여져서 이 전체적으로 가마 안에 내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천정 내부를 보면은 이 둥근 어떤 문양이 천정에 빼곡히 이렇게 보입니다. 가마는 요 첫 번째 칸에서 8시간을 불을 뗍니다. 예열을 시키면서 8시간을 불을 떼면서 뒤쪽에 있는 작품이 들어있는 쪽을 수분을, 가마가 가지고 있는 수분과 그 다음에 도자기 속에 있는 수분들을 이제 날리는, 태우는 어떤 역할입니다. 그걸 태우고는 그 다음 칸부터는 3시간씩 해서 마지막까지 계속 넘어가는 어떤 그런 과정이 이 가마의 어떤 불 떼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법 자란 새끼 고양이들. 녀석들에겐 가마가 최고의 놀이터인데요. 얼마 전 유태근 작가는 가마 작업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 고양이들의 거처를 실내로 옮겼습니다. 닫혀있던 가마 입구를 열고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 재정비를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 작업해온 그릇들을 담아 좁은 입구를 쉴 새 없이 드나들며 차곡차곡 갑발을 채워놨습니다.
여기 문을 내 체구에 맞춰가 만듭니다. 너무 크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만큼 열 손실이 이제 많은 거지.
디지털로 가득 찬 세상에서 직접 만든 전통 가마를 볼 기회도 흔치 않습니다. 이런 전통 가마에 밤을 꼬박 새워 불을 떼고 1000도가 넘는 열을 견디어 나온 그릇들은 말 그대로 자연이 빚어낸 결과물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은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달 항아리. 아무런 무늬와 장식이 없어 단순해 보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만들기가 더 어려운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달항아리는 2015년에 팔만대장경을 만든 지 1000년이 되는 해에 전시하기 위해서 이제 기획됐던 어떤 그 작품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득 대한민국의 르네상스를 지금 뭔가 할 때다. 문화예술에 관계되는 부분들을 그렇게 생각하면서 합천의 인사 성보박물관에서 전시회를 이제 기획하면서 만든 작품입니다.
풍만하면서도 아름다운 선, 균형과 절제미. 모든 것을 비워냈지만 동시에 꽉 차 있는 달 항아리는 경지에 오른 도예가만이 완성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도자기의 대표적인 부분들은 물론 아시다시피 조선백자 달항아리입니다. 그리고 조선백자 달항아리는 여기에 뭔가 어떤 큰 용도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사대부라든가 어떤 임금 맨 마찬가지고 항상 이렇게 곁에 두면서 이렇게 크게 넓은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백성을 위할까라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어떤 그런 그 도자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만대장경 역시도 매우 마찬가지죠. 부처님의 말씀이 많은 백성들이 읽고 실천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복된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저는 조선백자 달항아리와 팔만대장경의 관계라는 어떤 그런 전시들을 기획했습니다.
어떤 작품은 식탁 위에서 제 소임을 다하지만 어떤 작품은 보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기도 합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 유태근 작가는 늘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코로나19 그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마 한 번도 이제 그 겪어보지 못한 어떤 상황이라서 상당히 이제 어려움을 이제 겪고 있죠. 뭐 저도 매일 마찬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저를 위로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도자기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도자기에 이렇게 문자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그 네팔이라든가 인도 이런 쪽에 어떤 그 사람이 지나가면서 돌리는 그 윤장대가 있을 겁니다. 아마. 그와 같이 저는 이제 반야심경을 이제 이 그릇에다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릇을 한번 쓰다듬으면서 차를 한 잔 마시면은 반야심경을 한번 암송했는 것과 같은 어떤 그런 어떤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이 작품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또 뭐 반야심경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기독교라든가 카톨릭 계통에 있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주기도문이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들도 그릇에다가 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다 사용하면서 뭔가 어떤 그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차를 담는 찻사발이 되어 따스한 온기를 전하고 누군가에겐 정성스러운 음식을 담아 마음을 전하겠죠. 도자기를 빚는다는 건 어찌 보면 마음을 담아내고 인생을 담아내고 그 당시의 시대를 담아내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유태근 작가는 해마다 다른 주제로 작품을 만들고 전시회를 엽니다. 전통적인 기법을 재현하기도 하고 때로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변해감에 따라 그것을 담아내는 그릇 또한 함께 변하고